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마지막 영상에 매매일치 실현 손익 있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코리아나입니다. 적당히 지지해줄 때 들어가서 수익 줄 때 후딱 나왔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에이블씨엔씨입니다. 십일 시 삼십 분 매수 타이밍 놓쳐서 급하게 뒤에 눌릴 때 들어가서 수익 줄 때 후딱 먹튀했습니다. 세 번째 종목도 에이블씨엔씨입니다. 전 고점 돌파할 것 같아서 매수했는데 돌파 못하고 물려버린 영상입니다. 물려도 정신 차리면 탈출 가능합니다. 최대한 밑에서 지켜주는 자리에서 추가 분할 매수를 하고 약 수익으로 탈출합니다. 제가 생각한 시나리오가 안 나올 때는 빨리 탈출하는 게 마음이 편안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어, 오늘은 총 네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수익은 오랜만에 두 자리네요. 십만 칠백구십일 원입니다. 어, 오늘 제일 큰 수익 준 거는 에이블씨엔씨고요. 음, 이거 매수 매도 타점 보시면, 음, 어, 제가 아마 방송에서 여기서 아마 수상하다고 얘기했을 겁니다. 여기서. 왜냐면 여기서 아랫꼬리가 만들어지는 게 이게 프로그램이 내려오면 시장가로 끌으면서 아랫꼬리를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수상하다 해서 매수하려고 했는데 슈팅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슈팅이 나와서 한참 지켜만 보다가 이제 이제 파동이 살아있죠. 그래서 내려오면 잡아야겠다 싶어서 내려올 때 이제 사서 살짝 먹고 나오고, 또 뒤에 가다가 여기 샀는데 생각보다 더 떨어, 아, 떨어지지 않네. 여기서 이십일선 깰 것 같아서 일단 도망갔고요. 그리고 뒤에 한 번 더 이십일선 깨고 내려와서 매수했다가 생각보다 바로 안 가서 추매했다가 이래 바로 매도하고, 이렇게 해서 삼만 원 딱 벌었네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감성코퍼레이션. 아, 이거는 진짜 아깝거든요. 이거는 이거 삼 일 전부터 제가 봤던 종목인데 여기서도 검색기에 떴고 여기서도 검색기에 떴고 어제도 검색기에 떴고, 그래서 제가 이거 삼 일 연속 째려본 종목이거든요. 보시면 이거 삼 일 동안 기간 외인 전부 수급이 들어왔고 개인은 팔았어요. 그래서 좀 수상하다 여기고 있는데 제가 어제부터 이거 봤는데, 아, 이틀 전에 이렇게 파동이 나왔거든요. 파동. 이렇게 파동이 나왔는데 다음날 이렇게 개파로 시작해서 프로그램은 많이 주었는데 이게 하루 종일 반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반응이 없어서 오늘 아침에 봤는데 오전에 이렇게 이제 파동을 딱 만들더라고요. 이, 이틀 전에 파동 만들고 오늘 파동 죽이고 오늘 파동 이렇게 살아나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수상하다고 얘기하고 제가 이쯤에서 아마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 이 사천 원 한 번만 내려오면 저는 잡겠다고, 잡고 너무 수상해서 안 된다, 이거 저는 사천 원 내려오면 잡을게요 했는데 이게 바로 슈팅이 나와버렸거든요. 아, 그래서 이거 저는 못 먹고 이제 시청자님들은 좀 드시고, 그래서 저는 내려오면 잡아야겠다 생각해서 쭉 지켜보다가 아, 여기 딱 처음으로 이제 딱 내려올 때 사가지고 이게 약간 돌파할 것 같아서 이게 전고점도 가까웠거든요. 그래서 돌파할 것 같아서 보다가 그냥 적당한 수익 주길래 팔았더니 조금 더 올라가고, 그래서 쭉 지켜보는데 이십일선 깨고 다시 올려주고, 이게 또 이십일선 밑으로 한번 내려올 때 이제 제가 잘 지켜줘가지고, 아, 급락 나왔네요. 급락 나오고, 아, 이때 아마 급락 나왔을 때 이 프로그램이 여기 보이시나요? 사십만 주였는데 여기 이 급락 나올 때 거의 백만 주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갖고 여기서 한 오십만 주를 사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때 아마 전화 통화하고 있어서 이거 여기서 못 잡고 좀 지켜보다가, 아, 더 이상 안, 더 이상 안 내려와 줄 것 같아서 딱 샀다가 그냥 대충 수익 줄 때 매도했습니다. 음. 아, 이거 진짜 아쉽네요. 이거 타점이 두 번 있었는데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있었는데 여기는 제가 너무 발바닥 잡으려다가 놓쳤고, 여기는 제가 전화 통화하다가 여기 급하게 떨어지는 걸 못 잡았거든요. 좀 아쉽네요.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코리아나. 음, 이거는 그냥 오전에 바로 화장품주들이 날뛰고 해서 프로그램 수급도 좋고 해서 약간 상승하고 눌릴 때 바로 잡아서 일 퍼센트 넘게 수익 주길래 바로 팔았습니다. 그리고 뒤에 한번 이십일선 깨고 내려올 때 한번 잡았는데 생각보다 매도세가 많고 흐지부지해서 그냥 바로 던졌고요. 그리고 네 번째 종목 코오롱 이엠피. 아, 이 같은 경우 어제 이미 <clears throat> 프로그램이 사면서 파동을 만들어서 오늘 아침에도 이 파동이 있을까 하면서 보는데 생각보다 프로그램이 잘 지켜줘서 샀는데 매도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매도 물량이 너무 많이 나와서 여기 저점에서는 좀 높은 자리잖아요. 십 퍼센트 오른 자리. 그래서 그냥 대충 칠천 원 주길래 팔았거든요. 매도가 세서. 근데 제가 팔고 십 퍼센트 슈팅 나오더라고요. 뭐 어차피 이거 다 먹진 못했겠지만 조금은 버텼으면 일, 이 퍼센트는 먹지 않았을까 아쉽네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어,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